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백이십이 페이지, 여기 이백이십이 페이지 스스로 확인하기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스스로 확인하기 일 번부터 봅시다. 일단 우리가 함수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함수 한번 다시 생각해 볼까요? 함수는 x에서 y로 가는 요런 집합인데, y로 가는 어, x 집합에서 y 집합으로 가는데 그거를 어떤 약속에 의해서, f라는 약속에 의해서 x에 있는 값들을 y로 보냅니다. 음, 이거를 우리가 대응한다라고도 얘기를 하죠. x에서 y로의 대응. X, 정의역 x에서 y로의 대응 이라고 중학교 때 아마 배웠을 거예요. 이 말을. 대응이라고 함수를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또 배웠던 거 뭐였지? 어, x, y 함수를 갖다가 음, 우리가 함수가 되나 안 되나 뭐 그런 거 따질 때 선생님 x는 어, 뭐라고 했어요? 어, 내가, y는 여행 가는 나라. 이렇게 생각하면 함수인지 아닌지 판단하기도 쉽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죠? 그리고 또 뭐 배웠죠? 음, x는 뭐라고 하더라? X 여기 음, 정의역이라고 했었죠. 정의역. 그 다음에 y는 음, 후보들은 공역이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후보들 중에서 x의 선택을 받은 거 요렇게 선택받았다고 합시다. 요렇게 선택받았으면 이 중에서 A, B, C 이거는 뭐라고 했죠? 음, 치역이라고 했죠. 됐나요? 요 정도 배웠습니다. 그럼 문제 일 번 한번 볼까요? 집합 X에서 Y로의 함수는 집합 X에서 Y로의 대응이다. 어, 맞는 말이죠. 대응. 공역은 치역의 부분 집합이다. 공역, 후보들, 치역, 선택받, 선택받은 것들. 맞죠? 그죠? 지금 선생님이 여기 치역은 요거랬고 공역은 요거 전부 다 후보들이라고 했죠. 그죠? 그래서 이 번도 맞는 말입니다. 어, 아니지. 치역의 부분 집합이라고 했지. 그치? 그럼 치역의 부분 집합이니까 요렇게 된단 말이잖아. 그치? 공역이 더 큰데. 그래서 이거 틀린 말이죠. 그쵸?
공역이 지금 더 크죠, 그죠? 이렇게. 그 다음에 삼 번 일 대일 함수는 일 대일 대응이다. 아, 이거 지난 시간에 했는데 기억나나요? 응, 이거 좋아 까지 생각나죠, 그죠? 뭐, 미팅 좋아. 미팅 할래? 응, 좋아. 그러면 일 대일 함수는 뭐라고 했어요? 그냥 모임이라고 했죠, 그죠? 모임 중에서 마음에 드는 사람들만 뽑아가지고 만든 일 대일 대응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 보면 일 대일 함수는 일 대일 대응이다. 맞아요? 아니죠, 그죠? 일 대일 함수는 그냥 일 대일 함수는 뭐예요? 어떤 모임인데 X에서 Y로, 자, 선생님 일 대일 함수 다시 한번 함수 다시 한번 얘기를 할게요. 일 대일 함수는 일 대일 하나에서 하나로 이렇게 대응되기만 하면 됩니다. 일 대일 함수는 그래서 X에서 Y로 A, B가 있다 하면은 일, 이, 삼 이렇게 있으면 하나씩 하나씩 대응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일 대일 대응은 일 대일 대응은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애들만 와가지고 이렇게만 와가지고 얘 빼고 와가지고 만나자 라는 거야. 그러니까 짝이 완벽하게 맞아야 돼요. 일, 이, 어. A, B지, 그지? 안 지워지지? 아, 여기서 돌려야 되는구나. A, B, 일, 이. 그러면 일 대일 대응은 짝이 이렇게 완벽하게 맞아야 되는 거예요. 남는 사람이 없어야 되지, 그치? 그래서 일 대일 대응은 어, 미팅을 생각하라 했죠, 그죠? 미팅할래? 응, 좋아. 일 대일 대응. 그래서 남는 애들이 없어야 되고 일 대일 함수는 남는 애들이 있어야, 있어도 괜찮고 대응만 되면 돼요. 한 개씩만. 겹쳐지면 안 돼. 알겠죠? 그래서 일 대일 함수이면 일 대일 대응이냐? 아니죠. 일 대일 대응이면 어, 일 대일 함수가 되죠. 일 대일 대응이면 한 개씩 한 개씩 선택한 거니까 어, 그거는 일 대일 함수가 된다 라는 말이죠. 그죠? 됐나요? 그래서 일 대일 함수는 일 대일 대응이다. 아니죠. 안 되는 것도 있잖아. 남으면 안 된댔잖아. 그치? 그리고 어, 위에 것도 이거 아니지. 그치? 그 다음에 사 번. 항등함수의 치역은 정의역과 같다. 항등함수의, 항등함수는 뭐라고 했어요? 항등함수도 지난 시간에 했는데. 음. 항등함수.
X에 넣은 게 Y에 그대로 나와야지, 그지? 일, 이면 일을 집어넣었을 때 Y에 그대로 일이 나와야 돼. 이를 집어넣으면 이가 그대로 나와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항등함수의 치역은 정의역과 같다. 치역은 요건데 정의역과 똑같죠. 그죠? 똑같은 게 나와야 되지. 왜냐면 똑같은 게 결과로 나오니까. 그 다음에 상수함수는? 상수함수는 한 개로 몰빵이랬어요. 그죠? 한 개로 몰빵. 일, 이 이렇게 있으면 y에 A, B 이렇게 있으면 A로 모두 몰빵 이렇게. 그래서 치역의 원소가 한 개뿐이다. 어, 한 개로 몰빵했으니까 치역은 하나밖에 없는 거 맞죠? 그죠? 어, 선생님 이거 위에도 아니다 이러고 엉망진창이네. 맞죠? 그죠? 정의역 같다. 설명 실컷 해놓고. 오케이. 그 다음 이 번 볼게요. 자, 어, 함수인 것을 찾아라. 함수인 것을 찾고 정, 함수여, 함수면은 정의역, 공역, 치역을 구해라. 일단 함수인 걸 먼저 찾을게요. 보자. 일 번 함수인가요? 아니죠. 왜냐면 A 이렇게 어디도 선택 안 하면 안 되잖아. 그쵸? 어, 나 아무데도 가기 싫어. 여행 가고 싶은 나라 아무데도 없어. 그럼 걔는 어디 있다고? 한국에 있다고. 어디든 선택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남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그래서 함수 아니죠. 이 번. 어, 모두 다 같네요. 그죠? 이거 함수네. 정의역, 공역, 치역 조금 이따 합시다. 삼 번. 어, 모두 다 같네. 삼 번도. 삼 번은 근데 한 곳에만 둘 다 같지, 그치? 이건 뭐, 무슨 함수라고? 그렇지. 상수함수. 그 다음 사 번. 어, 사 번. 팔다리 찢어진 애 있어. 이렇게. 두 개로. 미국 비행기도 타고 중국 비행기도 타고 팔은 미국 비행기, 다리는 중국 비행기. 되겠니, 안 되겠니? 안 되죠, 그죠? 이렇게. 안 된다고. 그러면 이 번, 삼 번 한번 정의역, 공역, 치역 구해봅시다. 자, 이 번부터 구합시다. 이 번 정의역. 음, 노트에다가 하자. 이 번의 정의역. 정의역 뭔가요? 음, 여기 X에 있는 거 전부 다 정의역이지, 그치? 그래서 A, B, C 쓰면 되겠고, 그 다음에 공역. 공역은 뭐예요? Y에 있는 후보들 전부 다 공역이죠. 그죠? 그래서 일, 이, 삼. 치역. 치역은 선택받은 아이들이랬지. 그치? 그 중에서 화살표를 받은 아이들. 일, 이. 됐죠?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 정의역. 뭔가요? 음, X에 있는 것들 A, B. 그 다음에 공역. 후보들 일, 이, 삼. 그 다음에 치역. 선택받은 아이 이. 이렇게. 할만하죠? 넘어갑시다. 삼 번. 어, 정의역이 요렇게 정의역이 이렇게 되고, 어, 두 함수가 같다라고 돼 있네. 그치? 같을 때 상수 에이비 값을 구하여라. 음, 그럼 어떻게 풀면 될까? 그렇지. 지금 같은 거는 얘랑 얘랑 같은 거는 정의역을 같은 정의역, 정의역의 값을 넣었을 때 함수 값이 같아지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삼 번에는 f 마이너스 일 집어넣었을 때 하고 그 다음에 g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을 때 이거 두 개의 값이 같아야지. 그리고 에프 이를 넣었을 때와 g에도 이를 넣었을 때의 값이 같아야 됩니다. 그러면 한번 한 개씩 넣어볼까? F 함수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읍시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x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지, 그지? 그럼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 그다음에 마이너스 이. 계산하면 얼마지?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그래서 마이너스 육. 그 다음에 g 마이너스 일, 여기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 플러스 육. 그러면 여기에서 나오는 식은 아, 어, 플러스 육이래. <laughs> 으이구 진짜. 여기서 나오는 식은 얘랑 얘랑 같다니까 첫 번째 식 마이너스 a 플러스 b 이퀄 마이너스 육 이렇게 같아야겠죠. 그 다음에 이 집어넣었을 때 값, 여기에 이를 집어넣읍시다. x에 이 집어넣으면 에프 이는 마이너스 사. 선생님 바로 계산할게. 이, 삼은 육, 마이너스 이. 계산, 계산하면 영이죠. 그 다음에 여기에 마이너스 어, 이, 이 집어넣으면 이 에이 플러스 b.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에프 이하고 지 이하고 같아야 되니까 요거 두 개 같아야 되잖아, 그치? 그래서 식이 나오는 게 이 에이 플러스 b는 영. 오케이, 다 했어. 미지수 두 개고 식 두 개. 뭐 하면 돼? 어, 연립하면 되겠죠, 그죠? 연립합시다. 마이너스 a 플러스 b equal 마이너스 육, 이 에이 플러스 b equal 영. 두 개 어떻게 해줘야 돼? 음, 빼줘야 되겠죠, 그죠? 빼자. 그럼 마이너스 삼 에이는 마이너스 육. 따라서 a는 이. a니까 a 자리에 이 한번 집어넣어 보세요. 보세요. 그럼 b 값 나오지, 그지? b 값 마이너스 사. 됐나요? 요게 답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사 번에 함수를 찾으라고 했죠. 음, 일 대일 함수, 일 대일 대응, 대응, 뭐야? 응, 좋아, 뭐야? 그렇지. 짝이 다 맞아야 돼요. 그쵸? 겹치면 안 되지, 좋아하는 사람이. 그치? 짝이 다 맞아야 돼요. 그럼 남는 사람도 없어야 돼. 그 다음에 항등함수, 자기 자신으로 나와야 돼. 상수함수, 몰빵. 그쵸? 다 기억나지, 얘들아? 이거 응, 좋아. 생각나야 되고, 그 짝이 맞아야 돼, 짝. 그 다음에 항등함수, 같은 걸로 나와야 돼. 그 다음에 상수함수, 몰빵. 됐죠? 자, 그러면은 찾아보자. 일 대일 대응부터 찾아보자. 짝이 다 맞는 거. 얘 봐봐. 일을 집어넣었을 때 일이 선택됐는데 야를 집어넣었을 때도 이렇게 똑같이 선택되지. 일 대일 대응 아니라는 거야. 그 다음에 이 번은 야도 이를 선택하고 야도 이를 선택하고 야도 이를 선택하고, 와, 이가 엄청 인기가 많네. 일 대일 대응 당연히 안 되겠죠. 얘 보자. 삼 번. 어, 얘 선택한 애는 한 명밖에 없네. 어, 얘도 하나밖에 없고 얘도 하나밖에 없고. 어, 전부 다 하나밖에 없네? 이건 뭐야? 어, 일 대일 대응이지, 그치? 그래서 삼 번은 일 대일 대응이에요. 일 대일 대응 함수고, 사 번은 사 번 볼까? 야를 집어넣었을 때, 어, 야하고 야하고 두 개 다 나오네. 이건 뭐야? 함수가 아니잖아. 그치? 사 번 함수가 아니에요.
비행기 두 개로 찢어져 가지고 타면 된댔어, 안 된댔어? 안 된댔지, 그치? 얘를 집어, 나를 집어넣었을 때 이 비행기 타고 이 비행기 타면 안 된다 했지, 그치? 팔다리 다 찢어진다잉. 자, 두 번째 항등함수 보자. 항등함수. 항등함수는 같은 거 나와야 된댔지, 그치? 이미 이거는 항등함수가 아니야. 일이 일 넣었을 때 일 나왔는데 야도 일이 나오잖아, 그치? 일 집어넣었을 때 일만 나와야 되니까 여기는 있으면 안 되지, 그치? 그죠? 그래서 항등함수 야 아니고, 그 다음에 일 집어넣었을 때도 이가 나오니까 이 집어넣었을 때 물론 이가 나오지만 일 집어넣었을 때도 이가 나오니까 안 되지. 일 집어넣었을 땐 일이 나와야지. 그게 항등함수지. 맞죠? 그 다음에 삼 번 보세요. 어, 삼 번 일 집어넣었을 때 일 나오고 이 집어넣었을 때 이 나오고 그렇게 되는 그래프 맞지, 그지? y equal x 그래프. 어, 그래서 얘는 일 대일 대응이지만 항등함수도 됩니다. 두 개 다 되네, 얘는. 그 다음에 사 번. 사 번 함수 자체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볼 필요도 없어. 아무것도 아니야. 그 다음에 상수함수. 몰빵. 하나로 몰빵. 일 번 아니지, 그지? 일 번은 그냥 함수일 뿐이야. 일 번 아니야. 이 번은 아, 이거 몰빵이지, 그지? 이 겁나 인기 많은 녀석. 이 미지. 미안. <laughs> 이렇게 전부 다. 한 곳으로 전부 다 몰빵이잖아, 그치? 그래서 이 번은 상수함수. 자, 번호를 일 대일 대응은 삼 번 이렇게 적어줄게요. 항등함수도 삼 번, 상수함수는 이 번 이렇게 적어도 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오 번. 자, 오 번은 음, x에서, x에서 x로의 함수. 오, 선생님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음, x에서 y로의 함수는 봤는데 x에서 x로의 함수는 못 봤지, 그지? x에서 x로의 함수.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여기 y 자리가, 여기에 y 자리가 들어가야 되는데 근데 x잖아, 그치? 그럼 그거는 음, 뭐지? 그렇지. 여기 보면은 x가 나와 있지, 범위가, 그치? 어, 여기 공역의 범위도 마이너스 일에서 삼이라 말이야. 그러니까 마, 여기가 마이너스 일에서 삼이에요. 범위가 공, 어, 정역이 마이너스 일에서 삼인 범위고, 근데 공역도 마이너스 일에서 삼으로 대응된다 이 말이야.
근데 그게 뭐가 된대? 어, 일 대일 대응이 된대. 일 대일 대응이 뭐라고 그랬어? 하나도 빠짐없이 다 가야 되는 거지. 그치? 남는 게 없이. 여기 정역하고 공역하고 일치해야 되는 거야. 한 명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선택이 돼야 된다. 이 말이에요. 남은 애들이 있으면 안 돼. 맞죠? 그러면은 얘는 선생님이 차근차근 해볼게. 여기 지금 함수가 일 차 함수야. 일 차 함수인 거 보이지? 그지? x가 일 차잖아. 일 차 함수야. 그러면 일 차 함수를 그려볼게요. 마이너스 일에서 삼. 공역도 마이너스 일에서 삼. 이렇게. 자, 그러면 범위가, 범위를 이렇게 이렇게 잡아줄게, 범위를. 요 범위 안에서 꽉 차야 돼. 그러면은 그래프가 어떻게 돼야 되냐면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 아, y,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y가 마이너스 일로 대응되는 요 값부터 해서 삼일 때 삼까지 대응하는 요 값까지 그리면 이 그래프는 일 대일 대응이지. 마이너스 일, 어, 이렇게 해야 되구나. 마이너스 일부터 시작해서 요렇게 전부 다 대응되고 있지. 어떤 x를 넣는다 하더라도 겹치지 않고 전부 다 일 대일 대응이 되고 있습니다. 그쵸? 되고 있어. 이 그래프가 뭐냐면, 요 그래프가 뭐냐면 뭐겠니 얘들아? y equal x지, 그치? 그치? 그 값이 계속 나오고 있잖아. y equal x지. 그런데 여기에서는 단 해가지고 뭐라고 돼 있어? 어, a는 영보다 작다. a가 어디 있는데? 여기 있죠, a가. 그쵸? 영보다 작다라는 거는 음수라는 거야. 근데 이거 기울기 양수잖아. 그래서 아, 요거 괜찮은데 안 된다. 이 문제에서는 답이 아니다. 그렇게 되겠지. 그러면 어, 선생님이 아까 그렸던 거 다시 한번 그려볼게. 여기에서 도대체 뭐가 어떻게 돼야 되지? 저렇게 아니면은 뭘까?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 삼이고 일 대일 대응이 요거 말고 또 뭐 어떻게 그려질 수 있지? 그렇지. 반대로 그리면 되겠지. 그치? 반대로. 요렇게. 요렇게 그려도 되잖아. 그래도 일 대일 대응이잖아. 그치? 요런 그래프. 어때? 봐봐.
마이너스 일 집어넣었을 때 요렇게. 그 다음에 얘 집어넣었을 때 요렇게. 얘 집어넣었을 때 요렇게. 얘 집어넣었을 때 이렇게. 전부 다 한 개씩 대응되잖아. 그치? 전부 다 한 개씩. 이 끝까지 한 개씩 전부 다 대응되잖아. 그쵸? 그래서 이거는 일 대일 대응돼요. 근데 기울기가 마이너스가 돼야 되니까 기울기 비행기 내려가는 요 방향. 맞죠? 그죠? 이건 비행기 올라가는 방향은 기울기가 양수잖아. 이거는 음수인 거 맞지? 그치? 그럼 이제 A하고 B는 어떻게 구하냐? 우리가 뭘 알고 있어? 그렇지. 여기 점을 알고 있죠. 그죠? 점. 양끝점 알고 있잖아. 어떻게? 마이너스 일, 삼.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두 점을 알고 있잖아. 그럼 그 두 점을 넣으면 되겠지. 넣어가지고 계산하면 됩니다. 마이너스 일, 삼을 지나니까 x에 마이너스 일, y에 삼 집어넣으면 식이 어떻게 돼? 삼은 마이너스 a 플러스 b. 여기다 집어넣고 있다잉. 그 다음에 삼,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은 삼 에이 플러스 b. 이렇게 되죠. 두 개 어떻게 하면 돼? 음, 연립하면 되겠죠. B를 없애주기 위해서 뺍시다. 그럼 이거 없어지고 빼주면은 사는 마이너스 이 에이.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이. 그럼 A 값 구했으니까 B 값은 아니, 마이너스 이가 아니고 쌤, 이거 마이너스 계산을 이상하게 했는데 아무도 말 안 하고 있죠. 그래서 A는 A는 뭐? 마이너스 일. B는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 두 개씩 중에서 아무데나 이렇게 하나 집어넣어봐요. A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A는 일 돼가지고 B 값은 이. 이렇게 나왔죠. 이게 답입니다. 됐죠? 육 번. 자, 육 번은 x가 공집합이 아닐 때 어떤 원소가 있단 말이죠. x에서 x로의 함수, 아, 또 나왔어. x에 들어간 게 또 정역하고 공역이 지금 같다라는 말이야. 그럴 때 이 함수 뭐 크게 생각 안 해도 괜찮아. 모르면 그냥 넘어가요.
함수 요거가 여기서 중요한 거는 xx, x로의 함수 이런 건 중요한 게 아니야. 뭐가 중요하니? 어, 그렇지. 항등함수가 되게 하는. 항등함수가 된다는 말 무슨 말이야? 내가 일 넣었을 때 뭐가 나와야 돼? 그렇지. 일이 나와야지. 그치? 항등함수는 일 집어넣으면 x에서 x로이니까 일이 나와야 되고 a 집어넣으면 뭐 나와야 돼? a가 나와야 되고 그리고 뭐 이미지 집어넣으면 뭐가 나와야 돼? 이미지가 나와야 돼. 알겠죠? 이런 식으로. 이게 항등함수야. 요 f 함수가 항등함수다라는 말이에요. 그럼 똑같은 게 나와야 돼. x에 근데 뭘 집어넣었을 때 똑같은 게 나올까 하는 거지. 그 원소를 찾아야 되네. 그런 집합의 개수를 구하라. 원소가 몇 개 있는가 봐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한번 찾아봅시다. 육 번. 그러면 x에 어떤 원소가 있는지 모르지만 그 원소를 집어넣었을 때 항등함수 f는 항등함수기 때문에 뭐가 나와야 된다고? 그렇지. a가 나와야 된다고. 여기 a가 나와야 된다고. 알겠죠? 그러면 우리는 f a를 집어넣었을 때 값이 뭐가 나와야 돼? 어, 그렇지. 결과가 이렇게 a가 나와야 돼. 근데 에프에이는 뭐지? 에프에이는 요거지. 요놈. 그치? 에프에이는 a 집어넣어봐. x자리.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x. 그거지, 그지? 그게 뭐라고? 아, x가 아니고 x자리 a 집어넣으라니까. 또, 또 대답 안 하고 있지. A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이에이 제곱 마이너스 a 이렇게 되죠. 그쵸? 그게 뭐라, 뭐가 나와야 된다고? 어, a가 나와야 된다고. 이렇게. 이거 풀어주면 돼. 이거를 만족하는 a 값이 항등함수의 원소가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좌변으로 넘겨가지고 계산합시다. 이에이는 영. 이로 나눠주면 a제곱 마이너스 a는 영. a로 묶자. 그럼 a 마이너스 일은 영. 따라서 a가 될 수 있는 건 무엇이다? 어, 영 또는 일. 영이거나 원소가 일이면은 이거는 항등함수가 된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면은 자, 볼게요. 자, 선생님 볼게요. 여기 보세요. 여기에서 a가 영이거나 일이면 돼. 그러면 우리는 a의 여기 집합을 만들어 보면은 요 원소 x 안에 영이 있거나 그러면은 영은 영으로 간다는 말이지. 이게 항등함수 되지, 그치? 두 번째, x에 뭐가 있어도 돼? 일이 있어도 되지. 그치? 일이 있어도 일로 간다 이 말이에요. 이 일이 있잖아. 세 번째 또 어떻게 돼도 돼? 어, 영과 일이 모두 다 있어도 되지.
그럼 영은 영으로 가고 일은 일로 가는 거잖아. 그치? 요렇게 세 개의 집합밖에 없어요. 그럼 이걸 만족하는 게 요렇게 두 개니까. 맞죠? 그래서 집합 세 개. 답입니다. 오케이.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 수고했어요.